성형외과 전문의 서의석 원장입니다. 전에 제가 여러 가지 동영상을 만들고 특히 중안면부 거상에 대해서 여러 편을 만들어서 올렸고 팔자 주름에 대해서도 올렸습니다. 결국 안면 거상 수술의 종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올린 겁니다. 일반 분들이 궁금해하는 것을 쉽게 이해시키기가 참 어렵기 때문에 여러 동영상을 만들었었던 건데요. 결국은 팔자는 어떻게 좋아지게 할 것이며 중안면부는 어떻게 교정을 할 것인가가 안면거상 수술 방법의 요점이라는 겁니다. 오늘은 그래서 어떤 수술 방법이 있는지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대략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각각의 수술 방법에 대해서 어떤 수술 방법이 맞고 어떤 방법이 틀리고 이런 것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각 수술마다 그 장단점이 있고 내가 이 수술을 위주로 하더라도 저 수술에서 배울 점은 내가 가져와서 장점은 배우면 되는 겁니다. 거기 응용을 하고 하면 되는 거죠. 반드시 내가 하는 수술은 맞고 저 사람이 하는 수술은 틀리고 이런 거는 없다는 것을 이해를 하고 동영상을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면거상의 수술의 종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데요. 이거는 미국 Aesthetic Plastic Surgery 교과서에 나온 얘기예요. 제가 교과서라고 표현한 이유는 우리나라에서도 이 책을 전문의들 시험에서 인용하거든요. 닥터 워렌이라는 분이 굉장히 유명한 분이시고요. 이분이 그 facelift의 그 introduction에 대해서 어, 소개를 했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요거대로 가능하면 좀 설명을 하겠습니다. 거기에 어떻게 나와 있냐면요. Subcutaneous facelift, 피부 박리만 하는 거상, 그리고 어, 활경근 위에서 하는 수술. 이거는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나온 얘기인데 그 논문하고 같이 소개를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요 수술을 가끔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이게 어떤 수술인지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는 스마스를 이제 제거하는 거죠. 피부를 들고 스마스만 잘라내서 그걸 꼬매는 거예요. 그걸 SMASectomy라고 지금 얘기하고요. 베이커가 이제 얘기한 거죠. Short scar technique하고. 그리고 스마스랑 피부를 이렇게 붙여서 어, 수술을 하는 deep plane facelift, 함라의 deep plane이나 composite facelift가 여기에 속하는 거고, 멘델슨이 말하는 composite facelift도 여기에 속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dual plane facelift. 대부분 이제 저는 이 방법을 쓰는데요. 이거는 피부랑 스마스를 완전히 박리를 시키는 거예요. 그 두 개의 평면을 가지고서 수술을 하는 거죠. 이거에 대해서도 이제 설명을 드리고, 이 수술 방법은 지금 거의 안 쓰는 수술 방법인데요. 중안면부 거상할 때 이 방법을 쓰는 선생님들이 계세요. 그래서 제가 중안면부 거상에 대해서 설명한 게 있는데 그거는 그 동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각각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환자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거는요, 이 절개선에 굉장히 포커싱이 맞춰져 계시더라고요. 항상 보면 뭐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해서 뒤까지 여느냐, 뭐 난 여기까지만 여느냐, 또 어떤 병원에 가면은 자기네는 요만큼 열어가지고 뭐 다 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병원들도 있고, 그리고 뭐 미니 거상 그래가지고 뭐 한참 얘기하잖아요. 이 교과서에는 미니 거상이라는 것 자체가 안 나와요, 여러분. 미니 거상은 조금 열고 거기서 할 수 있는 거 그냥 하는 거예요. 이것저것 응용해 가지고. 그게 뭐, 뭐 어떤 게 단점인지에 대해서 나중에 말씀을 드리고, 환자분들은 어쨌든 절개선이 많이 가는 것은 부담스러워 하시는데, 본인들이 원하는 만큼 수술을 이렇게 수술을 원, 이거 들기를 원하면 여기까지 가는 수밖에 없어요, 절개선이요. 그래서 이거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는 제가 충분히 설명을 드렸었어요. 절개선에 대해서는 제가 동영상을 나중에 따로 한번 만들겠습니다. 이거 전에 한번 설명드렸던 논문에 나온 얘기죠. Limited incision 아니면 full incision, facelift 할 때 뭐, 뭐 요만큼만 지금 뭐 절개선을 하느냐, 뭐 요만큼만 절개선을 하느냐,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장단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결국은 그 논문에서의 얘기는 뭐냐면, 이거의 단점은 뭐냐면은 오래 유지될 수가 없고 여기를 충분히 못 올린다는 게 제가 단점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아, 여기는 뭐 안 올려도 되고 난 여기만 올려, 올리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근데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여기를 내가 이만큼 많이 올리고 싶잖아요. 이렇게 수직으로 이렇게 많이 올리고 싶으면 여기는 어떻게 되겠어요? 이것도 따라 올라와야지. 이거를 박리를 안 해버리면은 여기는 울 거잖아요. 뭐 살도 울고 에스씨엠이라는 근육도 여기 있는데 그것도 울어버릴 거고, 본인이 여기서 선생님 저는 다 필요 없고 여기만 이렇게 올렸으면 좋겠는데요, 여기도 이렇게 올렸으면 좋겠는데요, 많이 올렸으면 좋겠는데요, 그러면 여기까지 올리셔야 되는 거예요. 미니거상 가지고는 이렇게 안 되는 거죠. 미니거상 가지고 그러면은, 아니 미니거상 가지고 여기도 할 수 있다는데요? 그거는 아, 그거는 거짓말이죠. 왜냐면은 그만큼만 올리는 거예요. 그만큼만. 여기서 여기는 손 안 대도 될 만큼만 올리는 거니까 그렇게 하는 얘기하는 거죠. 수술 시간도 빠르고 여기 대놓고 나와 있잖아요. 효과가 짧고 목선을 어떻게 좋아지게 할 수가 없고, 그 다음에 피부가 접힌다는 거죠. 어쨌든 안면거상의 수술이 굉장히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관건은 지금 뭐냐면 이 부분을 어떻게 좋아지게 하느냐예요. 이 부분을 어떤 안면거상은 수술해서 여기만 좋아지게 하죠. 대부분의 안면거상이 그렇죠. 그리고 여기 좋아지게 하려고 눈 밑을 절개를 하잖아요.
그렇지 않고 안면거상만 가지고 여기까지 이쪽으로 절개를 해서 여기까지 하는 수술들이 있는 거예요. 그걸 뒤에서 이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눈을 열지 않고 이걸 어떻게 들어 올리느냐. 그리고 여기가 좋아져야지 지금 팔자가 좋아지잖아요. 안면거상 가지고 팔자가 절대로 좋아질 수 없다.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그럼 뭐하러 안면거상을 하나요? 여기만 좋아지게 하려면은 뭐 미니 리프트 이런 것만 가지고도 여기 좋아지게 할 수 있어요. 여기 좋아지게 하는 거는 효과는 짧지만 실로도 여기 얼마지게 좋아지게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안면거상의 여러 가지 수술 방법 중에 여기를 좋아지게 하고 여기를 좋아지게 해서 눈 밑에 여는 분들이 계시고, 저 같은 경우는 어, 일로 절개를 들어가서 여기까지 다 수술을 한꺼번에 해버리는 거예요. 여기 유지인대 여기까지 있으니까 유지인대 다 끊고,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유지인대가 이렇게 쭉 있고 여기까지 이렇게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 여기까지 끊어야지 이거를 들어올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끊는 게 문제가 아니고 그러면 어떻게 고정할 거가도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 그런 게 이제 수술 실력에서 결정이 나는 거예요. 어떻게 안전하게 저렇게 하느냐 안 하느냐가. 이거는 귀 옆에 절개선을 얘기를 하는 건데요. 절개선은 오늘 왜 갖고 들어왔냐면 절개선의 문제도 굉장히 많이 생겨요. 그리고 음, 이거 제가 그린 게 아니고 어디 논문에 나온 건데요. 뭐 이렇게 뭐 절개선을 넣는다고 이렇게 하는데 다 이렇게 넣는 거 아니에요. 이게 원칙이 있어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넣어버리면 안 돼요. 그리고 여기서 앞으로 가는 경우도 요즘 드물고, 여기 주름이 많은 경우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거는 뭐 구렛나루가 뭐 이렇게 충분하거나 그러면은 머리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고, 구렛나루가 이렇게 없게 되면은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죠, 수술을요. 그리고 여기 디자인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디자인의 원칙을 알면 귀 모양의 생김새들은 사람들이 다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맞춰서, 원칙에 맞춰서 수술하면 거의 흉터 없게 수술할 수 있어요. 이게 안면거상하고 두 달째 흉터거든요. 그러니까 흉터 여기 이렇게 닿아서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흉터예요. 보이는데, 그래서 이거는 안면거상하고 이십 일째 흉터예요. 저 머리 안쪽으로 가고 이렇게 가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여기 흉터입니다. 그러니까 젊으신 분들이 요즘에 안면거상을 많이 하는 이유는 몇 가지가 있어요. 처음에는 이제 부담스럽다는 게 있었죠. 아, 안면거상 수술이라는 게 큰 수술이라고 생각하고 뭐 신경도 뭐 문제가 있을 수 있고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요즘에는 이제 안면거상 수술이 더 발달됐으니까 그런 걱정은 별로 안 하시는 것 같은데, 근데 흉터 걱정을 많이 하세요. 근데 음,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면 흉터로서 좀 자유로워질 수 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도 요즘에 부담감은 없어지신 것 같고요. 스물다섯 살 분들도 하시거든요.
스물여덟 살 뭐 이런 분들도 하세요. 근데 그분들이 하는 이유는 얼굴 쉐입을 바뀌려고 하는 거거든요. 목적이 조금 틀리죠. 육십 대, 칠십 대 이렇게 수술하는 분들이랑은. 그럼 그 젊은 나이에서 하시는 분들이 수술하는 목적은 어, 본인이 뭐 윤곽 수술을 했던 뭐를 했던 뭐 팔자가 처졌든 어디가 좀 처졌다고 생각해서 지방도 많이 넣어보고 뭐 울세라도 해보고 실도 해봤는데, 그리고 미니거상도 해봤는데 다 효과가 너무 적고 미미하고 너무 빨리 재발하더라. 대부분 그래서 수술하시는 거거든요. 스물다섯 살에서 삼십 세 사이에 하시는 분들이 생짜로 하시는 분들은 없어요. 대개의 경우는 뭐를 여러 번 하셨다가 안 되니까 하시게 되는 경우죠. 절개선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나중에 다시 한번 다루겠습니다. 피부 박리 안면거상, 피부만 드는 거예요. 이렇게 수술하신 분 우리나라에 무지 많아요. 비전문의 선생님들 중에. 피부만 이렇게 절개해가지고요, 요만큼 열어요. 그것도 뭐 많이 열지도 않아요. 한 사 센티미터 정도 열어가지고 그냥 당겨가지고 꼬매는 거예요. 이렇게. 이거 효과가 있겠습니까? 이거 그리고 많이 당기면은 점점 넙치형 얼굴 되고 그 칼기 생기고 막 이런 원인이 다 이거거든요. 옛날에는 이렇게 많이 했었죠. 근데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안면거상 한다는 선생님들이 성형외과 전문의뿐이 아니고 다른 과 선생님들도 많아요. 비전문의 선생님들 중에 안면거상 하시는 분들 많아요. 그리고 이렇게 끝내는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이마도 이렇게 끝내는 분들. 이거 아, 이렇게 수술하면 안 됩니다, 지금은. 그리고 피부 박리를 하더라도요, 거의 여기까지 해야 돼요. 예, 그래야지 그나마 좀 효과를 보지, 요만큼 박리해가지고는 택도 없어요. 자, 피부 박리하고 또 제일 많이 하는 수술이 뭐냐면요, 여기는 이제 피부 박리를 이만큼까지 풀 절개를 해요. 그래서 어, 이거는 그냥 스마스를 여는 게 아니고요, 그냥 이렇게 꼬매는 거예요. 이렇게 당겨서. 어, 그러니까 그냥 안전하겠죠? 뭐 유지인대를 박리하는 것도 아니고 유지인대를 떼내는 것도 아니고 그냥 좀 늘어진 부분을 이렇게 봉합해서 그냥 당겨서 꼬매는 거예요. 수술 되게 심플하고 간단하고, 이 수술 방법도 스마스 plication이라고 그래서 굉장히 많이 쓰는데 이거가 적응증이 있어요. 사실 저도 이거 쓸 때가 있거든요. 여러 번 재수술 하신 분 중에 스마스가 굉장히 얇으신 분 있어요. 어, 한 네 번 정도 수술하시고, 뭐 울세라는 한 이십 번 정도 하시고, 실은 한 여섯 번 정도 넣고, 뭐 이런 분들 계시거든요. 피부도 굉장히 얇고. 그러면 이 스마스를 드는 게 굉장히 신경 피해서 드는 게 어려울 때가 있어요. 그러면 피부를 좀 많이 박리하고 요거를 효과적으로 꼬매서 가능하면 위험하지 않게 그 상황에서 최대 효과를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경우가 드물게 있습니다. 요거에 적응증이 있어요.
그래서 하는 수술이지 대개 경우는 이렇게 안 합니다. 굉장히 많은 선생님들이 이렇게 하죠. 어, 여기만 이렇게 열고, 어, 여기까지 바-, 여기까지 박리를 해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당겨요. SMAS 이렇게 꼬매가지고. 그 효과 없어요, 여러분. 자, 두 번째는 피부 박리를 해서요. 이거는 어떤 수술이냐면요. 음, 실을 여기다가 이렇게 쫙 걸어요. 복주머니 걸듯이. 그래서 이걸 땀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맥스리프트라고 보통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분이 한 십오 년 전? 그때 굉장히 유명했어요. 이거 때문에. 근데 우리나라에서도 이거 아직도 하시는 분 있으실 거예요. 근데, 음, 생각을 해봅시다. 이거 벡터가 다 이쪽으로 가겠죠. 여기를 중심으로, 여기 고정점으로 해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복주머니 꾸매듯이 하는 거니까. 두 번째는 그러면은 여기에서 어, 모아진 스마스가 어디로 갈까요, 여러분? 어, 이쪽으로 갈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거 뭐 우리나라 사람 좋아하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외국 사람들하고는 달라요, 우리나라 사람은. 저는 이 방법 안 씁니다. 아예. 이럴 바에야 뭐 스마스렉토미를 하든지 뭐 deep plane을 하든지 뭐, 뭐 SMAS plication을 하든지 뭐 그렇게 다른 방법들도 많은데 굳이 뭐 여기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이렇게까지 할 바에야. 그리고 여기 또 눈에도 또 들어가야 되잖아요. 이 중안부를 또, 또 이쪽으로 올렸어요. 이거 이렇게 못 올리잖아요. 이거는 올릴 수가 없는 거잖아요, 수직으로. 근데 맥스리프트 뭐 한때 한참 유행했었어요. 지금도 뭐 쓰는 분들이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활경근 위에서 드는 페이스리프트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원래 이름이 Extended Supraplatysmal Plane이라고 이에스피라는 논문이 있어요. 구십칠 년도에 나온 논문 뒤에서 볼 텐데 요 그림을 이용하는 선생님들이 있더라고요. 어, 이거는 잘못된 그림이에요, 여러분. 이게 그럴듯하잖아요, 지금 보면은. 뭐냐면은, 어, 피부가 있고 그 밑에 지방이 있고 그 지방과 스마스와 platysma 활경근이 있는데 그 활경근을 보통은 스마스에 포함을 시키죠. 근데 활경근 바로 위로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SMAS platysma. 그러니까 이거는 요거 위로 그냥 그대로 들어가서 이 지방을 통째로 옮긴다는 겁니다. 굉장히 ideal한 것 같잖아요. 왜냐면은 이 지방에 대해서 이제 얕은 지방이고 겉에 있는 지방인데 이 얕은 지방을 통으로 옮겨버리는 거잖아요. 피부랑 덮어서. 그죠? 근데 이게 이 그림이 말이 안 된다는 거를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이게 여기서 이렇게 박리가 안 돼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활경근이 나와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이거는 이에스피 요거 논문 발표한 사람이 이렇게 그림, 그려서 이거 다시 그린 것 뿐이에요. 볼까요? 구십칠 년도에 나온 호핀이라는 분이 이제 이에스피라는 걸 발표하는데 똑같은 그림이죠. 어, 여기서 자기의 아이디어는 활경근 위로 바로 들어가서 이걸 지방을 다 올린다. 어, 그러니까 피부 박리를 안 하는 거예요. 이거는요. 피부 박리가 아니고 그냥 지방 위를 밑으로 박리해서 그냥 들어올린다는 건데, 이거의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을 거예요, 분명히. 저도 이 방법을 써봤거든요. 쓸 때가 있어요, 가끔. 어, 그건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근데 이 방법은 피부랑 피부 밑에 조직 사이를 감안을 안 한 거예요. 피부랑 따로 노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얕은, 얕은 지방층이랑. 그러면은 듀얼 플레인으로 가야 되는데 저거는 그냥 한 플레인으로 그냥 가는 거잖아요. 어, 그게 하나가 단점이고, 또 하나의 큰 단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 여기 나와 있네요. 어, 이렇게 활경근이라는 거는 사람마다 다 생김새가 달라요. 이거 다른 논문에서 제가 찾은 건데, 활경근 생긴 모양새 이렇게 생긴 사람도 있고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리고 이 활경근이 두꺼운 사람도 있고 얇은 사람도 있고 막 이래요. 이게 여기까지 지금 가가지고 뭐 이거 위로 들어가가지고 여기까지 찾을 수 있는 구조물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 수술의 큰 단점이 이거 해부학적으로 잘 모르고 수술했다가는 여기 손상 굉장히 많이 받아요. 활경근을 따라서 가야 되는데 활경근이 이제 여기서부터는 없어지니까요. 여기서부터는 없어지는 거잖아요. 활경근 여기까지만 있는 사람들이. 그럼 여기서는 뭐 어떻게, 어떻게, 뭘 기준으로 수술할 건데요? 그래서 이거 처음에 발표하신 분들도 그거에 대해서 언급을 했어요. 뭐, 뭐 여기는 뭐 활경근으로 따라가고 뭐 여기는 무슨 기준으로 하고 여기서 뭐 어떻게 한다 뭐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 구십칠 년도 얘기예요. 지금 이십 년 된, 이십 년 넘은 얘기예요. 지금은 이거 기준으로 안 합니다. 근데 이 방법을 쓸 때 활경근이 예를 들어서 여기까지 있어 여기까지는 박리가 가능하다고 치는데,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박리할 거냐. 이거 수, 수술하시는 분이 다른 이름으로 제가 발표하는 거 봤어요. 근데 그분이 이거, 이 논문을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 논문을 모르고 본인 방법이라고 진짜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그분 수술하신 것 중에 여기 침샘 끊기고 신경 완전히 다 마비돼서 오신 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쪽을 정-, 명확하게 자기가 못하는 거예요. 이쪽을 명확하게 다룰 줄 알아야 돼요. 그 기준을 삼고서 어쩔 수 없이 이 방법을 쓸 수밖에 없을 때가 있어요. 어, 피부가 너무 얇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스마스 정말 이건 어떻게 할 수 없을 때 통, 통으로 들어버려 가지고 이쪽에서는, 어, extended 스마스 방법 쓰고 이쪽에서는 이에스피를 써서 이쪽으로 고정시키는 방법. 결국 괜찮아요. 그렇게 하면. 그렇다고 해서 이 방법이 중안면부로 올릴 수 있는 수술은 아니에요. 절대로 여기까지 박리해 가지고 여기 중안면부로 이렇게 올릴 수 있는 수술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수술하는 분 어떤 분 중에 안면거상으로는 절대로, 어, 중안, 그 팔자가 좋아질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이 이 그림을 올려놓으셨는데요. 그분이 이 수술을 하니까 여기 개선이 안 되는 거예요. 그 여기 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그거를 명확하게 알고 수술을 해야지. 이 수술 아니고 다른 수술, 좋은 수술 많은데 왜. 어쨌든 저도 이 방법을 쓸 때도 있습니다. 음, 이거는 스마스액토미라고요. 베이커라는 분이 유명한 분이죠. 그분이 발표했던 건데요. 간단해요. 아주 그냥 피부만 이만큼 들고요. 여기서 이만큼 스마스를 잘라내요. 여기 안전한 부분이 있거든요. 그냥 가위로 썩뚝썩뚝썩뚝 잘라냅니다. 그리고 이게 꼬매는 거예요. 그걸 당겨서 하는 방법이고요.
어, 뭐, 이, 요만큼 잘라내서 또 여기까지 박리하는 선생님들도 있고, 여기, 뭐 또 여기 스마스를 또 이렇게 열어서 또 요거 잘라가지고 또 뒤로 옮기는 선생님도 있고, 뭐 여기서 다양하게 응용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이제는 이제 스마스를 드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거기에 스마스를 들 때 피부랑 붙여서 한꺼번에 드는 방법이 있어요. 그거를 어, deep plane facelift라고 함라는 얘기한 거고, 그 다음에 음, 함라가 그 다음에 발표한 게 composite facelift라고 얘기한 거고, 멘델슨이 얘기하는 composite facelift도 마찬가지고, 뭐 그분들은 근데 다 눈 밑을 여셔, 여셔야 돼요. 어, 그래서 중안면부를 이제 거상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이거는 무슨 그림이냐면 어, 바톤의 high SMAS 그림이에요. 바톤의 high 스마스는 이쪽으로 사 센티미터를 여기서 열고, 그 다음에 여기서 바로 들어가요. 스마스를 열고 들어가서 중안면부까지 여기까지 박리를 해서 어, 벡터는 그냥 이 벡터예요. 하나의 벡터로 그냥 가는 겁니다. 수직으로 올리는 게 아니고. 어쨌든 어, 외국인들은 이렇게 해도 좋아해요. 여기서는 이렇게 좀 올리겠죠. 가능하면 여기까지 박리해서 여기는 좀 올리겠죠. 바톤의 high 스마스가 중안면부를 올릴 수 있는 수술 방법 중에 하나이긴 합니다. 근데 저는 우리나라하고는 안 맞기 때문에 이렇게 잘 안 써요. 근데 이렇게 스킨이 붙어서 한꺼번에 옮기는 수술은요, 별로 붙지도 않아요. 그리고 울퉁불퉁한 거 별로 생기지도 않고요. 뭐 피주머니 안 될 때도 많아요. 저렇게 수술하면. 처음에 그리고 결과 되게 아주 쫙 올라간 것처럼 보이고 괜찮은데요. 어, 결국은 나중에 다시 처지거나 아니면은 광대가 뚱뚱해지거나 이런 문제가 생겨서 저는 요 방법을 안 쓰는 거죠. 자, 이거는 dual plane facelift라고 그래서 스마스하고 스킨을 아예 분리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피부는 이만큼 박리를 하고 스마스는 또 이렇게 박리를 따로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어, 스튜진의 extended facelift를 설명하는 거예요. 저도 이 방법을 주로 쓰는데 당기는 벡터가 완전히 다르죠. 이렇게 안 당깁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저 무조건 이쪽으로 당겨요. 여기도 다, 다 이쪽으로 당깁니다. 여기도 이렇게 당겨요. Extended SMAS 테크닉의 장점은 뭐냐면요, 이게 좀 여러 가지로 응용할 수가 있어요. 수술을 내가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열, 위쪽으로 가서 열 수도 있고, 스마스를 안전하게 좀 박리할 수 있다는 굉장한 장점이 있어서 이렇게 쓰는 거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거 수술하면 아무리 젊으신 분들도 스마스 삼 센티미터 이상 남거든요. 그러면은 피부도 그만큼 따라 올라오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박리를 안 하면 여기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여기 다 물어버려 가지고 결국 이 수술을 하려면은 여기까지 박리가 가, 해야지 되는 수술이에요, 이 수술은요. 근데 여기까지 박리 안 하고 자기는 어, 여기서부터 이만큼만 박리하고 extended 한다. 다 거짓말이에요, 그거. 자, 여기 나온 high 스마스는 뭐냐면, 요 전에 보여드렸던 거는 바톤의 high SMAS, 피부와 스마스가 같이 들어 올리는 거를 말씀드렸잖아요. 이분은 뭐냐면, 음, 피부랑 스마스를 따로 들어요. 이 high 스마스라는 의미는 뭐냐면, 이 광대, 위, 광대 위쪽에서 좀 스-, 스마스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여기가 신경이 지나서 위험하거든요. 어, 근데 광대 위쪽에서 들어가는 거고, 수진의 extended SMAS 테크닉은 여기로 들어가요. 저는 어디로 들어가냐면 여기 중간으로 들어가요. 마틴도 여기 중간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표시해놨죠. 그 다음에 바톤은 요거보다 조금 위에 들어가는 수술하는 거예요. 근데 바톤의 high 스마스는 일로 들어가도 안전하다고 본인이 얘기하는데, 실제로 그분이 안전한 이유는 뭐냐면, 그림을 잘 보면 일로 수술이 들어가고 스마스가 여기서 위험할 때쯤에 밑으로 내려와요, 그냥. 그러니까 안전한 거죠. 마틴은 보면은 절개선이 광대보다 광대 거의 아래쪽 선 쪽에 가까이 가잖아요. Extended 스마스 제가 하는 거는 거의 여기 따라서 가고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어, 그러니까 여기를 더 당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 방법을 주로 쓰는 겁니다. 어쨌든 마틴의 high 스마스도 중안면부를 올릴 수 있는, 팔자를 좋아지게 할 수 있는 수술 방법 중에 하나이지만, 저는 이 방법보다는 이 방법을 선호한다. 그 이유가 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거는 이쪽으로 가죠. 절개선이 이렇게 내려가죠. 저는 이렇게 간다는 겁니다. 이렇게 가거나 이렇게 가거나. 그래서 더 여기서 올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요즘에는 다 dual plane을 하는 방법을 쓰죠. 자, 마지막으로 subperiosteal facelift인데요. 골막하 안면거상인데 쓰시는 분들 거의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지금은 중안면부 거상에 이걸 쓰시는 분들 있는데, 그거의 문제점에 대해서 제가 중안면부 거상 동영상 찍은 걸 보시면 알 것 같아요. 이거는 뼈 아래에서 다 박리를 하는 거고요. 어, 피부는 요만큼만 박리를 해요. 어, 피부는 요만큼만 박리를 하고 나머지는 다 뼈 아래 박리해서 다 여기다 고정을 하는 겁니다. 고정하는 게 쉽지 않죠. 쉽지 않고, 지금 뼈 아래에서 박리했는데 이걸 수프, 이거 아니에요. 수프가 아니고 periosteal fat이 올라가는 거예요. 뼈 아래인데 여기가 수프가 될 리가 없죠. 여러분 교과서라고 다 맞는 거 아니거든요. 어쨌든 이 수술을 하면 굉장히 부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음, 이 수술이 한동안 어떤 뭐 composite facelift나 뭐 스마스ectomy 뭐 이런 것들과 더불어서 subperiosteal facelift가 어, 하나의 어떤 분야로 좀 자리 잡기는 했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거의 안 쓰는 것 같아요. 아, 이거는 제가 뭘 찾은 거냐면요, mini lift, mini facelift 이런 얘기는 교과서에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PubMed에서 찾은 거예요. 그럼 보면은 몇 개 나오지도 않아요. 그리고 뭐 이거 여러, 여기에 보면은 mini lift 치면은 아홉 개인가 나오고 mini facelift 치면 열아홉 개인가 나오는데 여기에 해당 안 되는 논문들도 많아요. 그 그냥 이렇게 예를 들어서 언급만 했던 논문, 그리고 이런 거 발표하는, 발표되는 논문들이 좀 이렇게 수준이 낮은 논문들에서 발표를 해요. 근데 제가 이거를 폄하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고요. 미니 lift, mini face lift라는 거는요, 본인이 뭐 절개선을 조금 넣고 미니만 한다는 거예요. 많이 못 올려요. 왜냐하면 저, 많이 올리면 여기도 뭔가 해결해야 되는데 해결책이 안 되잖아요. 그런데 요만큼 열어서 어, 자기는 다 들어 올릴 수 있다? 그 말이 안 되잖아요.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요. 아, 열어, 여기 이렇게 열어서 제가 여기까지 볼 수, 볼 수 있어요. 다 볼 수는 있는데, 그럼 이만큼을 들어 올리면은 여기는 어떻게 할 거냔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미니 페이스리프트, 미니 거상 하는 거는 요만큼 열어서 여기가 문제가 없을 만큼만 당기는 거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만큼만 필요하다고 생-, 얘기하는 사람, 아니면은 뭐 정말로 나는 진짜 간단하게 뭐 요만큼만 열고 효과 적어도 뭐 그렇게 하겠다, 아니면 유지기간 짧아도 그렇게 하겠다, 이런 분들. 근데 요즘에는 그걸 할 필요가 없는 게 실이 엄청 잘 나오는데 실만 가지고도 뭐 절개선 없이도 그 정도 다 올리는데 난 이해를 못 하겠어요. 여기서 이렇게 열어가지고 이렇게 보고 수술 빨리 끝난다고, 그게 피, 피주머니 안 단다고 그거를 잘한다고 얘기하는 게, 이거는 이제 그만큼 들어 올리는 거예요. 적게 열어서 여기는 뭐 크게 문제 뭐 안 들어 올려도 될 만큼 여기를 들어 올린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안면거상의 종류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간단하게 드렸었는데요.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게 어느 게 맞고 어느 게 틀린 수술이냐 이렇게 따지는 게 아니에요. 반드시 내가 하는 수술은 맞고 저 사람이 하는 수술은 옳지 않고 이런 게 아닙니다. 환자가 어떤 걸 요구하느냐, 그리고 그만큼 가지고서도 요만큼 효과를 볼 수 있느냐 없느냐, 이런 걸 따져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어떤 환자에 따라서는 듀얼 플레인으로 할 수도 있지만 어떤 환자에 따라서는 deep plane으로 하고 눈 밑에 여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스마섹토미만 가지고도 효과를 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런 분들한테는 저런 수술을 빨리 끝내면 되는 겁니다. 이런 거 뭐 피주머니 달지도 않잖아요. 수술 시간도 뭐 금방 끝나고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수술이고, 다만 환자가 요구하는 게 그보다 더 요구를 하면 어쩔 수 없이 난이도가 높은 수술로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냥 이런 수술들이 있고 그런 수술 중에서 우리가 취할 건 취하고 장점을 따면 되는 거예요. 아, 이렇게 수술하시는 분을 봤더니 뭐 되게 좋더라. 근데 어, 여기 봤더니 이 선생님이 하는 방법을 봤더니 피부 디자인도 그렇고 그렇게 하는 게 훨씬 좋겠네. 그러면 이거 따라하는 겁니다. 이 수술하면서. 그런데 그거 조금 변한 걸 가지고 아니면 뭐 조금 절개선 넣은 거 가지고서 무슨 오만 가지 이름을 붙여가지고 뭐 다 책에 나오는 건데 다른 이름을 붙여가지고 막 하잖아요. 뭐 하이브리드니 뭐니 뭐, 그리고 뭐 달걀 지흡? 그것도 뭐 또 황당한 걸 들었는데 안면거상 절대로 하지 마라 그러고서 어, 레이저로 뭐 지방흡입한다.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아주 최소한의 절개와 최소한의 비용과 시간을 들여 최대의 효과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근데 보시다시피 이게 그럴 수는 없는 거죠. 예를 들어 한 끼 식사가 오천 원짜리로 파는 가게가 있는 반면 십만 원짜리 파는데 줄 서서 먹는 가게도 있죠. 십만 원짜리 요리사가 오천 원짜리 못 만들어서 안 만드나요? 손님이 더 맛있는 거를 원하고 오천 원짜리가 그 요리사한테는 성에 안 차는 거죠. 자신은 훨씬 더 맛있게 만들 수 있으니까요. 눈 수술에서도 제가 항상 얘기를 하지만 아주 기초부터 고난이도 수술까지 할 줄 알아야 환자의 요구를 맞출 수가 있는 거고, 환자가 요구하는 거는 중안면부, 팔자 다 교정되기 원하면서 미니 거상을 하겠다고 하면 의사는 그걸 하면 안 되죠. 그건 환자한테 거짓말을 하는 거죠. 이제 수술 방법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이해를 하셨을 겁니다. 안면 거상 시 어디에 중점을 맞춰서 한다는 것도 대충 이해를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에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그 절개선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